네, MVC 아키텍처와 URI 라우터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강의 앞서 완성된 예제는 아래 링크를 통하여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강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ExtJS에서 MVC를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그 MVC 예제 중 URI 라우터를 많이 쓰는데 이 URI 라우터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MVC입니다. ExtJS에서 MVC라고 하면은 뭐 기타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중 컨트롤러가 있어요. 네, 그래서 컨트롤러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구현해 보는데, 주로 이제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ExtJS 애플리케이션의 전역적인 제어를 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네, 이 MVC는 어떻게 사용하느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처음에 ext.app.controller를 일단 상속을 받고요. 그 다음에 여기 reference라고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어떻게 쓰느냐면은 여기 전에 selector라고 있죠. 네. 여기 selector에 저희가 이제 그 component query 할 때 쓰는 그 방식을 여기다 적으면은 이 ref가 ref로 변환시켜줘요. 그래서 여기서 this.getList를 하면은 이게 바로 이 component를 해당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제어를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모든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 해당 함수를 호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은 맨 처음에 컨트롤러 가서 이 버튼이 클릭됐을 때 여기 refresh grid가 실행된다. 그럼 refresh grid가 실행됐죠? 근데 this.getList 그러면은 여기 component query를 해서 grid 있죠? 네, grid가 불러와서 grid의 store를 load 시킨다. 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URI 라우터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URI 라우터는 hash를 이용한 브라우저 history를 제어합니다. 주로 이제 저희가 그 웹페이지 보면은 뒤로 가기나 앞으로 가기 할 때 이 URI 라우터를 사용하지 않으면은 이 애플리케이션 범위의 범주를 벗어나게 이동하게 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로 메뉴가 이동할 때 이 URI 라우터를 이용해 이 hash를 이용해서 제어를 하게 됩니다. 주로 이제 브라우저에서 저희가 이제 탭별로 메뉴를 열어놨잖아요. 그래서 탭별로 이제 메뉴 handling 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쓰입니다.
네, URI Router 예시는 다음과 같고요. 네, 처음에 이제 route 하면은 여기 ID 있죠? 이게 hash 값인데 이 hash가 동작하기 전에 실행되는 command, 그리고 이게 정상적으로 되었을 때 handle route, 예, 이러한 로직으로 동작이 됩니다. 대충 이제 아래와 같이 생각하는데 여기에 주소창에 hash 값이 바뀌면은 이 before handle route가 실행돼서 만약에 메뉴가 존재할 때는 이제 resume를 하겠죠. 만약에 메뉴가 없으면은 이제 action stop을 해서 이 해당 그 액션 handling logic이 동작하지 않는 거를 동작하지 않도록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실제로 이제 저희가 컨트롤러를 작성해서 URI Router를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WebStorm을 띄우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저희가 지금 컨트롤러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앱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new directory controller를 일단 만듭니다. 자, 그런 다음에 뭐 이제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new, 저기 파일 보이시죠? 네, 파일을 누르신 다음에 메뉴 컨트롤러를 .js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 클래스 만드는 거 있죠? 네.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되고, 저는 일단 Sencha plugin이 설치되어 있어서 Alt Enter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해당 클래스명으로 변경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extend를 하고, 그 다음에 ext.app.controller를 해주십니다. 해주고, 자, 그러면 먼저 아까 그 파워포인트에 있는 내용을 일단 복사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부분을 그냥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일단 붙여넣고, 예, 그 다음에 아까 reference 관련된 내용도 똑같이 복사를 해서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순서는 상관없는데 웬만하면 이거 순서를 맞춰주는 거를 권장드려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하고 먼저 처음에 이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reference는 이제 다음과 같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냥 before router로 할게요. 그러면은 얘는 before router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hash가 아니라 일단 id로 일단 바꿔주도록 하고, 자, 일단 기본적인 틀은 일단 됐거든요. 자, 그래서 기본적인 틀은 됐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까요? 처음에 이게 또 hash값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하느냐? 메뉴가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store를 찾아야겠죠. 메뉴 store를. 그러면 저희 메뉴 store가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에 내비게이션 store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가서 ext.get store 한 다음에 내비게이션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뭘 하느냐? store니까 get root를 합니다. 그러면 var root node겠죠? 메뉴니까 트리니까. 자, 그러면은 root node 점 find child가 되겠죠. 네, find child가 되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 메뉴의 위젯을 찾아야겠죠. 아이디가 이제 그 메뉴의 위젯명으로 움직이니까. 자, 그러면은 내부적으로 메뉴 위젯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메뉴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menu.json 열면은 여기에 네, widget name으로 되어 있죠. 네, widget name을 그대로 쓰고, 자, 그러면 여기는 아이디가 되겠죠. 그 다음에 true. 이 deep이라는 거는 트리를 재귀호출해서 찾는다는 소리예요. 만약에 true 설정을 하지 않으면은 네, 여기서만 이제 들어가고 끝나거든요. 근데 true로 적으면은 여기 children 안에 children 안에 children 안에 children 이렇게 해서 재귀호출을 통해서 이 내부를 전부 다 트리를 다 찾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var find node가 되겠죠. 그래서 find node가 있으면은 이제 얘가 호출이 되고 없으면은 stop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여기 로직이 시작되면은 여기서 멈추겠죠. 자, 그러면 한번 진짜 동작하기 전에 그 URI Router 같은 경우는 디폴트 토큰을 지정을 해야 돼요. 네, 디폴트 토큰이 뭐냐? 저희가 hash 값을 아무것도 입력 안 했을 때 기본적으로 세팅되는 hash 값이 있거든요. 네, 그거를 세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디서 세팅하느냐? 여기 app.js 있죠? 여기를 가셔서 이제 여기에 default token이라고 하시고 user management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게 한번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먼저 Sencha app watch를 켜야겠죠? 네. 자, app watch를 킵니다. 자, 그러면 watch가 올라가면은 실행을 해야 되는데 먼저 이게 전역 네, 메뉴 컨트롤러 만들었죠. 마찬가지로 store처럼 이거를 전역 컨트롤러라고 명시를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controllers 한 다음에 메뉴 컨트롤러, 네, 이렇게 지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화면이 잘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localhost를 가면은 my app을 누르면은 네, 방금 이게 my app 치면은 아무것도 입력 안 했는데 네, 여기 user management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거를 만들기 전에 얘를 만들기 전에 기존에 여기가 제가 인사정보라고 탭을 넣었잖아요. 예, 이거를 먼저 지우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WebStorm 열고요. 그 다음에 저희 글로벌 있죠? 예, 글로벌에 저희가 아까 그 센터에 아마 탭에 센터 탭, 예, 여기 있죠? 이 내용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아무것도 열리지 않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저희가 샵 user management, 예, 이게 열려야겠죠? 그러면은 이거를 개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다시 모든 창, 이 메뉴 컨트롤러만 남겨놓고 다 닫고요. 다시 열어서 자, 여기서 id가 있어요. id가 방금 말했던 위젯명이잖아요. 위젯명. 네. 근데 여기서 위젯명이 있으니까 메뉴 이름을 불러야 되잖아요. 그 메뉴 이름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방금 했던 이거를 한번 더 써야겠죠. 이거를 한번 더 쓰신 다음에, 자, 그러면 여기 이쪽 로직은 find node null 체크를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앞에 before route에서 체크를 했기 때문에 find node 값은 당연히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자, 타이틀은 find node get text가 되겠죠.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global center tab에 넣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원칙상 ext.component, 네, 원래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Global center tab을 가져오기 위해서. 그렇지만은 reference 세팅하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이거를 일단 복사를 할게요. 자, reference를 세팅하면은 여기에 global center tab이라고 하고 여기에 global center tab이라고 하면은, 자, 이거는 네, 이거하고 같습니다. Global center tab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 방금 아까 이거 위젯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제 다 위젯 한 다음에 ext.widget 하고 방금 위젯명이 find record 점, 아니, find node죠. node 점 get widget name이고 그 다음에 인자값은 뭐다? 네, 타이틀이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좀 명시적으로 좀 보기 편하게 일단 이거를 바꾸도록 할게요. 별도로 변수를 빼서 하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이제 다 x 타입으로 하고 얘는 x 타입이 네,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알아먹기 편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어떤 걸 해야 되냐면은 여기 global center tab에 add를 해주면 됩니다. Add 한 다음에 위젯이 하면은 탭이 추가가 되겠죠. 자, 일단 한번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서 하면은 인사 정보가 되는데 얘가 활성화가 안 됐죠. 이 활성화 시키기 위해서는 activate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global center tab 한 다음에 이제 add 아니 set active tab 한 다음에 위젯을 해주시면은 잘 되겠죠? 자, 그러면은 눌렀을 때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얘는 메뉴 정보, 메뉴 관리는 code management 코드를 한번 적어볼까요? 코드라고 적으면은 잘 되고, 다시 여기서 user로 하면은 탭이 똑같은 거 이제 탭이 똑같은 게 열렸죠? 예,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일단 똑같은 게 열렸고, 근데 그 전에 먼저 메뉴 관리 여기를 눌렀을 때 메뉴가 떠야 되는데 메뉴가 안 뜨잖아요. 먼저 이것부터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구현하느냐? 구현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여기 global west의 컨트롤러 가서 구현하는 방법이 있고, 이제 여기에서 이 컨트롤을 통해서 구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는 이제 URI 컨트롤러와 이 메뉴 컨트롤러는 URI 컨트롤러에 대한 로직이기 때문에 여기에 구현하는 게 맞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컨트롤인데 global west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뭐다? global west에 select event 되겠죠. 그러면은 이게 이벤트면은 on menu select로 갈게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두고 function인데 이 global west의 select가 뭔지 모르죠. 이 global west는 tree panel이니까 API를 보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ocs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ExtJS, 그 다음에 tree panel이라고 치면은 자, 여기 이벤트에 이제 select가 있겠죠. 네, select가 찾기 어려우니까 여기 필터 멤버 있죠. 여기 select라고 적습니다. 그러면은 이벤트에 select가 나오죠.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row model, model index네요. 똑같네요. 글이 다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row model이고 레코드고 인덱스겠죠. 자, 그러면은 이 레코드가 인덱스가 뭐냐? 이거에 찾아서 이동하면 되겠죠. 이 레코드에 위젯명을 찾아서 바로 이동시키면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여기에 record 점 get widget name으로 하고 이제 this 점 redirect to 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한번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my app에서 새로 고침을 하고 메뉴 관리 누르면은 예, 메뉴 관리 잘 이동되는 거 봤죠? 인사 관리 누르면은 이 주소가 바뀌는데 인사 정보가 메뉴 관리 똑같은 게 열려야 되는데 한 번만 열려야 되는데 여러 번 열리잖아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로직을 추가로 적어줘야 됩니다. 자, 이 버그를 어떻게 잡냐면은 WebStorm 가서 지금 여기 handle router 쪽 보면은 이제 무조건 얘를 추가시켜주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이거에 대한 로직을 적도록 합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component query를 찾는 거예요. 그 query는 여기서 말하는 xtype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있냐, 있는지 없는지 찾아야겠죠. 그래서 var widget이 되죠. 그래서 만약 if 위젯이 없으면은 그때 이제 추가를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은 잘 되겠죠? 자, 여기에 처음에 메뉴 위젯을 찾아요. 근데 메뉴가 한 건이라도 있으면은 여기에 나오겠죠. 그러면은 위젯을 생성하지 않고 바로 활성화만 시키고, 만약에 이제 위젯이 없으면은 만들겠죠. 만들어서 위젯을 추가시키고 활성화시키겠죠. 자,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서 메뉴 관리하고 기준 정보 관리하고 메뉴 관리하고 인사정보. 네, 메뉴가 딱 한 번만 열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걸 눌렀을 때 뭐가 되느냐? 이거 눌렀을 때 선택이 안 되게 하고 싶잖아요. 네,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없으니까, 그 메뉴 위젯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여기 트리 패널 가서 before select라고 찾아볼게요. 네, 여기 before select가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 그거 똑같아요. select 이벤트와 똑같은데 단 여기 before select가 return이 false면은 select 이벤트까지 안 가고 그냥 여기서 끝나버려요. 그러면은 여기서 widget name이 없으면은 before select를 false로 시켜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 로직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ebStorm 가서 똑같이 작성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before select로 하고 여기도 menu before select로 하시고 여기 로직을 똑같이 복사를 하신 다음에 네, 이렇게 적어주시고 이제 이게 되겠죠. Return true if 위젯명이 있으면은 return true고 없으면은 return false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잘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네, 여기 아예 선택 자체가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네, 근데 메뉴 관리, 기준 정보 관리 이렇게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뭐가 문제냐면은 이거 눌렀을 때 여기 탭이 안 이거 선택된 게 안 움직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뭐가 문제일까요? 이 tab change 됐을 때 얘가 바뀌어주면 되겠죠. 얘가 눌렀을 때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tab panel에 관련된 이벤트를 찾아야겠죠. 그러면 tab panel에 관련된 이벤트를 찾습니다. 자, 여기 tab panel 보면은 여기 아마 tab change일 거예요. 네, 여기 보면은 tab change 이벤트가 있죠. 네, 이거를 이벤트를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global center tab이죠. 네, 그러면은 얘가 global center tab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거의 tab change는 on menu tab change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 주십니다. 그 다음에 function, 이제 여기는 tab panel이고요. 여기 new card였죠, 아까. 여기는 old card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new card의 xtype이 위젯명이잖아요. 그러면은 new card의 xtype이 아 widget name이죠. 그러면은 여기에 저희 이거 여기 찾는 거 있죠? 네. 자, 그러면 트리를 select를 해야 되는데 이제 어떻게 하냐?
자, 먼저 여기가 이게 잘 실행되는지 일단 확인해 봐야겠죠. Debugger를 하고 방금 그 로직이 잘 되는지 일단 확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발자 도구 열고요. 네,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저희가 이제 해야 될 거는 방금 여기에 그거를 찾아야겠죠. 그 트리 패널 쪽을 여기 있는 그 레코드를 찾아서 세팅이 좀 되겠죠. 자, 그러면은 방금 전에 했던 이 부분 있죠? 예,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예, find node까지 됐죠. 자, 그러면 여기 아이디가 아니라 이제 여기가 위젯명이 되겠죠? 네, 위젯명이 되고 그리고 방금 그 Global West Center 있죠? 네, 이거를 가져와야 되겠죠. 이거에 selection mode를 한 다음에 select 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global west this get global west 하고 get selection model 하고 select 한 다음에 find node를 해주시면은 잘 되겠죠? 자, 이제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 에러 오류가 났는데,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 Debugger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럴 때. 자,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일단 debugger를 넣어주시면 되고, 자, 여기에 이제 debugger를 넣어줄게요. 예, 그리고 새로 고침하고, 그러면은 여기에 이게 있는지 보면 되겠죠. 차근차근 실행해 줍니다. 예. 여기서부터가 문제네요. 예, 이거 왜 Global West가 없을까요? 아, 제가 안 만들었네요. 예, 여기만 넣지 여기를 안 만들어요. 여기를 똑같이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예, 이렇게 넣어주시고 얘는 Global West가 되겠죠. 그러면은 지워주시고 이제 잘 나올 거예요. 네, 이제 기준 정보 선택이 됐죠. 그리고 메뉴 관리 누르면은 뜨고 그리고 여기 tab change가 되면은 여기 똑같이 URI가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새로 고침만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서 새로 고침만 하면은 네, 바로 메뉴 관리가 뜨고 그리고 여기서 인사정보에서 새로 고침하면은 인사관리가 뜨고 그리고 아예 아무것도 입력을 안 했다 싶으면은 네, 바로 user management가 뜨죠.
네, 이로써 MVC를 통한 URI Router 구현이 끝났습니다. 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xtJS 컨트롤러는 주로 ExtJS 애플리케이션의 전역적인 제어를 할 때 일단 주로 사용이 됩니다. 각 화면별로 일반적인 그 비즈니스 로직 제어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각 화면별 이제 view controller가 존재하잖아요. 이제 view controller도 해서 그 부분에서 구현을 해주시면 되고, 방금처럼 URI Router 같은 경우 이제 그거는 글로벌적인 전역적인 제어인데, 그게 전역적인 제어를 component 상에서 제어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화면상에서 제어를 하긴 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해서 구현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